비유동의 유형자산입니다. 이 영업활동의 사용 목적의 자산이 유형자산인데 우리 회사가 이거 파는 회사예요. 자, 이거 볼펜입니다. 100원에 사서 200원에 팔죠. 열심히 사오고 열심히 팔아야 되는데 얘네들은 돈 벌게 해주는 자산이에요. 1년 이내에 빠르게 팔아서 현금화해야 되니까 유동의 재고자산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회사 업무를 하려면 컴퓨터, 책상, 에어컨, 빔 프로젝트, 건물, 차량, 자산들도 필요하겠죠. 이런 자산은 1년마다 갈아치우나요? 내가 영업활동하는데 쭉 이어서 사용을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현금화하는데 1년 넘게 걸리는 비유동자산에 해당을 합니다. 비유동자산은 내가 업무를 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필요한 자산들이기 때문에 거래가 굉장히 다양해요. 그래서 내용도 많기도 하지만 이 파트를 배우고 나면 실제로 회사에서 어떤 거래들이 일어나는지 조금 더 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보도록 할게요. 비유동자산이고 교재 페이지는 48페이지. 사업을 쭉 이어가는데 나랑 오래오래 같이 가는 비유동의 자산, 유형자산의 특징입니다. 첫 번째, 물리적 실체가 있는, 물리적 실체 유무에 따라서 물리적 실체가 없다라면 무형자산으로 분류가 되고요. 1년 넘게 나랑 가야 되죠. 1년을 초과해서 사용할 것이 예상이 되는 영업활동의 사용 목적의 자산이 유형자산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1년 내에 사용이 완료가 됐다라면 그때는 어떻게 처리해야 될까요? 당에 다 썼다? 그 얘기는 당의 수익에 다 기여를 했다라는 거니까 그때는 비용화했겠죠. 그래서 1년을 초과해서 사용해지 내 자산으로 처리합니다. 판매 목적, 재고자산, 투자 목적, 투자 자산, 영업활동의 사용 목적의 자산을 유형자산이라고 부릅니다. 이러한 유형자산은 업무에 쓰기 위한 토지, 전탑, 논밭 이런 거 다 토지라고 표현을 하고요. 이때 토지를 공장을 짓기 위해서, 건물을 짓기 위해서 이러면 영업활동의 사용 목적이에요. 업무에 쓰기 위해서 회사 사옥, 공장, 건물 다 유형자산이고요. 바퀴 달린 애들은 죄다 차량 운반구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업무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기본적으로 가지고 가야 되는, 비치해야 되는 물품들, 이게 비품이에요. 컴퓨터 책상 기본이죠. 이런 거 비품이라고 부릅니다. 빔 프로젝트, 에어컨 전부 다 비품이에요. 그러면서 여러분 회사 밖에 나가면 건물들에 뭐가 덕지덕지 붙어 있죠. 뭐 얘기하는 거예요? 간판. 간판 어때요? 물리적 실체 있죠? 1년 넘게 쓰고 있죠? 영업활동의 사용 목적이죠. 이 간판도 유형자산이요. 바로 비품으로 분류합니다. 조금 낯설긴 하니까 간판을 모르는 건 아니지만 얘도 비품이었구나. 하나 살짝 써두시고 문제에서 친절하게 알려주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간판, 비품이구나 연결하시면 되고요. 제조업이기 때문에 제품을 제조하기 위해서는 기계 필요하겠죠. 기계장치, 유형 자산이고요. 그 다음에 뭐 엄청 중요해서 이렇게 그려놓은 건 아니고요. 조금 낯선 거. 우리 빌딩 말고 뭐 홍대 같은 데 가면 미대 앞이다 보니까 디자인 회사들이 저기 주택 아니야? 라고 하는데 간판 붙어 있죠. 회사, 디자인 회사. 그러면 요 집처럼 생긴 주택은 분명 건물 맞는데 거기에 보면 나름의 정원들이 있어요. 그럼 그것도 회사의 자산이 되겠죠. 어떤 자산? 구축물이라고 부릅니다. 다리 교량, 굴뚝, 정원 설비 이런 거 전부 구축물이라고 불러요. 자, 일반적인 이러한 유형 자산들은 외부에서 구입을 하는데 직접 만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직접 자가 건설 또는 제작을 하게 되면 발생하는 원가를 집계하는 임시 계정이 있어요. 만드는데 실이 많이 걸리겠죠. 금액도 많이 발생하고 그래서 자가 건설 자산에 발생하는 원가를 집계하는 임시 계정으로 분류된 유형 자산을 건설 중인 자산이라고 부릅니다. 기억을 하셔야 돼요. 건설 중인 자산. 기계를 제작을 하거나 건물을 직접 건설을 하거나 물론 도급계약 이렇게 하겠죠. 시행사에 맡기겠죠. 그럼 얘가 발생되는 원가들을 건설 중인 자산에 다 집계를 했다가 완성이 돼서 업무에 쓸 수 있게 되면 그때 본 계정으로 배치합니다. 그래서 제가 예시를 하나 넣어놨죠. 회사가 공장 건물을 신축을 하기 위해서 시행사에 계약금을 지급했습니다. 금액 단위가 조금 작아서 그런데 한 1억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되죠. 원래 한 10억짜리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계약금 10만 원을 현금으로 지급합니다. 대변의 현금 감소할 거고. 계약금 지급하면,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주된 상거래에서 주된 매입거래에서 계약금을 지급하면 돈만 먼저 나갔습니다. 뭐라고 배웠어요? 선급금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자가건설 자산을 위해서 돈 나간 건 죄다 건설 중인 자산으로 처리합니다. 건설 중인 자산.
우리가 그 이유를 굳이 생각을 해보자면 선급금은 여러분, 선급금은 어디에 있었냐면 여기 유동자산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금방 원재료 받을 것 같으니까 계약금만 나갔을 때는 유동의 당좌자산의 선급금이에요. 근데 건물이나 기계를 제작하기 위해서는 실이 많이 소요된다고요. 그래서 그때 돈 나가는 건 유동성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별도로 건설 중인 자산으로 처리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우리 자가건설 자산 돈 나가는 건 죄다 건설 중인 자산으로 처리하자. 그래서 계약금이다. 우리가 금액 단위가 크기 때문에 우리가 1차, 2차 기성금이라고 표현을 해요. 기성금 나가도 건설 중인 자산. 자, 마지막에 만약에 건물이 완공이 됐대요. 그래서 공사대금, 잔금 90만 원을 현금으로 지급하다. 그럼 드디어 이제 건물이 생긴 거예요. 완공했으니까 건물. 잔액 현금으로 90을 줬대요. 그럼 드디어 완공에 대해서 업무에 쓸 수 있는 내 유형자산, 건물이 생겼으니까 건설 중인 자산은 없애주는 거예요. 일반적인 건 외부에서 취득하고 자가건설 자산도 있더라. 그래서 이 유형자산은요, 업종에 따라, 회사 특징에 따라서 해당하면 유형자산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우리 요즘에, 이렇게 말하면 조금 그럴 수 있는데, 그 에버랜드 있죠. 에버랜드 그의 푸바오 어때요? 물리적 실체가 있어요. 1년을 초과해서 사용하고 있죠. 어디다 쓰고 있어요? 영업활동에 쓰고 있죠. 푸바오도 뭐다? 유형자산. 그럼 조금 좀 그렇지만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되다 걔도 가치가 줄어들겠죠. 가치가 줄어들면 뭐한다? 감가상각을 하게 된다. 뭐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그런 동물원 같은 경우도 동물들도 다 유형자산, 식물들도 유형자산 이렇게 처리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유형자산의 특징을 보셨습니다. 그럼 취득 원가 결정하러 갈게요. 외부에서 구입했다라면 매입가액, 직접 만들었다면 제작가액에다가 매입과 직접 관련된 부대비용 더해주셔야죠. 모든 자산의 취득 시 취득과 관련된 부대비용을 더해줍니다. 우리 재고자산대도 동일한 내용이에요. 매입가액에 매입과 직접 관련된 부대비용을 더하는데 그럼 이때 부대비용의 범위는 어떠냐면요. 제가 표현을 하기를 취득과 매입과 직접 관련된 부대비용이라고 표현을 해요. 재고자산은 판매 목적이기 때문에 판매 가능한 장소에 이르는 지출.
판매 가능한 상태에 이르는 지출이라면 유형자산은 사용 목적이기 때문에 사용 가능한 장소, 사용 가능한 상태에 이르는 지출을 부대비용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기를 사왔는데 얘가 잘 돌아가나? 시운전할 수가 있겠죠. 뭐 그에 따른 수수료 등이 발생해도 전부 부대비용으로서 취득 원가에 포함을 하고 그때 기름 넣어서 할 수도 있고요. 차량도 기름 넣어서 데리고 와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 전부 취득 원가에 포함을 합니다. 취득을 했기 때문에 발생하는 세금이 있어요. 각종의 세금들 취득 원가에 포함되는 거 써보세요. 제가 비워놓은 거 맞죠? 재고자산도 했던 거 외워야 되니까 취득 시에 발생하는 취득세, 등록세. 기계를 독일에서 수입했다. 그러면 수입과 관련해서 관세, 통관, 수수료 전부 취득 원가에 포함을 합니다. 그래서 보유하면 발생하는 세금들은 또 별도로 취득 원가에 포함하는 게 아니라 세금과 공과로 처리했었죠. 대표적인 게 재산세, 자동차세 분류하고 계시면 돼요. 취득 원가에 포함되는 부대 비용들이었고요. 자, 그 다음부터 보시는 내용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유형자산의 거래는 굉장히 다양해요. 그래서 지금부터 다양한 거래, 취득 원가에 포함되는 내용들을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유형자산 취득과 관련해서 국공채 매입 시 매입가액과 이 국공채의 현재 가치하고의 차액을 취득 원가에 포함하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자산을 취득을 하게 되면은 등기나 등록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건물을 취득을 하게 되면 등기해야 된다. 차량을 취득하면 등록해야 된다. 이런 표현도 들어보셨죠? 자, 등기나 등록을 할 때는 불가피하게 비자발적으로 반드시 국공채를 매입할 수밖에 없어요. 취득 시 등기 등록을 할 때 국공채를 불가피하게 매입을 합니다. 그럼 이때 우리가 매입하는 가액은 액면에 써있는 가액 그대로 다 매입을 하는 거예요. 근데 실제 국공채들을 우리가 자발적으로 금융시장에서 구입을 하게 되면 지금 거래되는 시가만큼 주고 구입을 하겠죠. 그런데 흔히 얘네들은 별로 인기가 없어. 그러니까 시가가 낮아요. 그런데 자산 취득 시 구입을 할 때는 액면가를 다 주고 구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국공채의 액면가액이 20만 원인데 지금의 시가가 10만 원이라면 회사는 얼마를 손해본 거예요?
10만 원만큼 손해를 본 거죠. 그럼 이때 이 손해는 왜 봤다? 해당 자산을 취득하기 위해서 봤기 때문에 자산의 취득 원가에 포함하라 라는 얘기야. 정말 그런지 궁금하면 어떻게 하면 돼요? 건물 한번 사보고 카드 한 대 뽑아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국공채 매입가액은 액면가액. 이때 현재 가치는 시가, 공정가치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차액만큼을 내 차량, 내 자산을 취득하기 위해서 발생했기 때문에 취득 원가에 포함을 해주세요. 자, 그럼 예제를 가지고 회계 처리해 보도록 할게요. X1년도 11월 1일에 업무용 차량 소형 승용차를 1,500만 원에 구입을 했대요. 업무에 쓰겠습니다니까 차량 운반구 1,500만 원에 구입했으니까 나에게 왔겠네요. 차량 운반구라는 자산이 증가합니다. 이 과정에서 지하철 공채를 공정가치 10만 원짜리를 얼마에 주고 사왔다? 20만 원에 차량 대금과 함께 현금으로 지급을 했대요. 자, 회계 처리해볼게요. 일단 현금 나갔겠죠. 현금은 얼마가 나갔어요? 차량 대금 1,500, 그리고 국공채 20만 원 주고 사왔다고 했으니까 현금은 총 1,520만 원이 나가실 거고요. 지금 차량도 지금 사가지고 왔고요. 국공채, 종이쪽지도 사가지고 왔으니 모두 다 회계 처리하셔야 돼요. 그럼 차량은 차량 운반구, 국공채는 문제에서 단기유예증권으로 처리하세요. 또는 매도가능증권으로 처리하세요. 따라가시면 돼요. 요 국공채는 매도가능증권으로 처리. 이 유가증권은 시가로 표시하는 거예요. 유가증권 시가가 10만 원인데 얼마 주고 사왔어요? 20만 원. 요 국공채는 시가 10만 원인데 우리는 얘를 20만 원 주고 사가지고 왔으니까 그 차액인 10만 원만큼 내 자산을 얻기 위해서 발생했으니까 요 취득 원가에 포함시키면 돼요. 차량 운반구는 1,510만 원. 차액을 취득 원가에 포함을 합니다. 여러분들 회사에 가시면 차량을 3천만 원짜리 사가지고 왔어요. 그럼 그때 절대 차량 운반구 가액이 3천만 원이진 않겠죠. 취득세 다 포함시키고 이렇게 국공채 손실난 것까지 다 포함을 시켜서 회계 처리합니다.
근데 실제 실무라면은요, 이 국공채 별로 우리가 자발적으로 산 것도 아니고 가지고 있어봤자 뭐 실제 볼 일도 없죠. 그래서 그냥 그 자리에서 손해보고 그냥 팔아버려요. 관리하기 귀찮으니까. 그래서 그 내용에 따라 여러분들은 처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여기까지가 조금 난이도 있는 내용이에요. 자, 앞서서 유형자산을 직접 건설 제작하는 경우 자가건설 자산의 얘기입니다. 직접 우리가 건설 또는 제작을 하려면 돈 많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돈을 빌려요. 차입금. 그냥 돈 빌린 게 아니라 자가건설 자산을 취득하기 위해서, 제작, 건설하기 위해서 차입하면 그에 따른 이자 발생하겠죠. 금융 비용을 어떻게 처리할 거냐라는 건데 원칙적으로는 일반 기업 회계 기준에서는 차입금에 대한 금융 비용은 당기 비용으로 처리하는 게 원칙이에요. 즉 이자 비용으로 처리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 금융 비용을 자본화합시다 라는 얘기예요. 자본화한다라는 건 자산으로 처리하라는 거예요. 해당 자산으로 처리하자는 입장. 어떤 거냐면요. 먼저 일반 기업 회계 기준 입장에서 보면은 자산의 취득 원가에 포함을 시킨다는 건 자산 취득과 직접 관련된 걸 포함을 시켜야 되는데 차입금에 대한 금융비용이라고요. 그러니 얘는 이자 비용으로 처리하는 게 맞다라는 입장이고 금융비용 자본화 대상 요 입장은 비용이라는 건 수익을 얻기 위해 지출한 거를 비용으로 처리해야 되는데 아직 건물 다 짓지도 못했어. 아직 완성도 못했는데 수익에 기여한 것도 없으니 어떻게 비용으로 처리하냐. 얘를 취득 원가에 포함시켜야 된다라는 입장이에요. 자, 일리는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 건설이나 제작을 하는데 1년 이상 기간이 소요된다면 아직 수익에 기여한 바가 없겠죠. 그렇다면 차입금에 대한 금융 비용을 자본화할 수 있다. 자산의 취득 원가로 처리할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결론은 뭐뭐 해야 된다. 이게 아니라 선택적이죠. 요건에 충족하면 자본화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예요. 금융비용의 자본화 대상. 그래서 먼저 예시를 볼 건데요. 먼저 보는 예시는 여러분 프린트에는 없어요. 그냥 같이 읽고 갈게요.
5월 21일에 산업은행에서 공장 건물에 직접 사용된 대출금, 그냥 돈 빌린 게 아니죠. 자가건설 자산을 위한 대출금에 상반기 이자 100만 원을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체를 했대요. 현재 공장 건물의 착공은 1월 1일이고 준공은 내년 5월 31일입니다. 옛날 옛날 37회 전세세무 2급 시험에 이가 딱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조금 이론이 부족한 친구들은 이거 뭐야? 그냥 점수 맞으라고 줬구나 하면서 이자 비용이니까 이자 지급했으니까 뭐라고 처리했다? 이자 비용. 근데 세무 2급이잖아요. 출제위원이 이걸 원했을까요? 자본화 대상 금융비용. 금융비용의 자본화를 원했던 거죠. 그럼 이때 이자를 어떻게 처리하는 게 정답이었을까요? 자본화니까 자산을. 이때 자산은 누구였을 거다? 지금 건물을 올리는 거지만 건물이 완공됐나요? 아직 완공 안 됐죠. 자, 발생한 원가를 집계하는 누구? 건설 중인 자산. 이걸 원했다는 거예요. 뭔가 있어 보이잖아. 세무 2급 같잖아. 그런데 아까 뭐라고 했어요? 요건을 충족하면 선택할 수 있다라고 했어요. 근데 어디에도 언급이 없죠. 그래서 둘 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출제위원이 살짝 실수를 했어요. 그래서 아, 출제위원도 실수할 수 있다. 여러분들 모두 정답이 나오기도 하고 정답이 두 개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살짝 자존심이 상해서 바로 내지는 못했고요. 37회 다음에 40회 때 이렇게 냈습니다. 공장 건설을 건설하기 위해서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 신한은행에서 차입한 차입금에 대한 이자. 그냥 이자는 안 된다고요. 건설 자산에 대한 차입금에 대한 이자여야 되겠죠. 그냥 돈 빌린 건 이자 비용이요. 이자 250만 원이 발생해서 신한은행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체했대요. 여기까지는 똑같죠. 그 다음에 단기 차입금에 대한 이자는 기업회계 기준상 자본화 대상 요건에 충족을 했대요. 이 문제가 너무너무 내고 싶었던 거야. 그래서 공장은 현재 건설 중이다. 다 알려줬죠. 원하는 답은 뭐였다? 건설 중인 자산. 이게 이제는 이미 오래전에 회계 1급은 다 내려왔어요. 그래서 건설 중인 자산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문제를 이렇게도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본화 대상 요건에 충족했다. 이 말은 쏙 빼고 현재 건설 중입니다. 그러면서 일반 기업 회계 기준에 맞게 회계 처리하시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자 비용. 그런 점도 여러분들이 파악해 보시면 돼요. 이 두 가지가 조금 낯설면서 난이도 있는 개념들이 됐고요. 이제 오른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른쪽.
다양한 형태의 취득 원가를 측정합니다. 자, 1번 보시면 토지 건물 일괄 구입 시라고 되어 있는데 토지 건물 외에도 자산을 구분 없이 일괄 구입을 하게 되면 각각의 자산을 모두 사용할 거예요. 그럼 각각의 취득 원가를 결정을 해야 되는데 이때 취득 원가는 공정가액, 즉 시가로 안분 계산합니다. 각각 자산이 나눠 갖는 거예요. 안분해서. 그 비율을 무엇으로 하겠다? 공정가액으로 합니다. 그래서 계산식이 있는데 보시면 구입가액을 쪼개야 되죠. 그래서 그 비율을 공정가액으로 하는 겁니다. 그럼 제가 분수 세우는 거 앞에서 언급했죠. 전체를 깔아야 돼요. 그래서 건물, 토지의 공정가액 합. 내가 원하는 걸 올려주면 돼요. 토지가 궁금하면 토지의 공정가액, 건물이 궁금하면 건물의 공정가액 전체를 깔고 원하는 하나를 올려서 비율을 계산하시면 돼요. 예제를 볼게요. 토지 건물의 실거래가액이 없는 상태로 6억 원에 구매해서 토지도 쓰고 건물도 모두 사용합니다. 토지의 공정가액은 2억이고요. 건물의 공정가액은 6억이에요. 자, 일단 확실한 거 6억 얘기는 없지만 아무 얘기 없으면 현금 줬다. 현금 자산 감소 6억. 그럼 우리 이 6억을 토지 얼마, 건물 얼마 나눠줘야 되겠죠? 계산식 대입을 해볼게요. 공정가액으로 안분계산. 전체를 깔아야 되겠죠? 전체 토지 2억이고 건물은 6억이니까 8억에 대해서 누가 궁금해요? 토지를 올려볼게요. 토지의 공정가치를 올리면 돼요. 그럼 계산기를 여러분들은 준비하셨나요? 감가상각할 때 계산기 들고 할게요. 자, 금액 계산하는 거 이렇게 해볼게요. 6억 곱하기 2억 8억 다 할 필요 없죠? 곱하기 2 나누기 8 하면 1억 5천만 원. 토지가 1억 5천만 원이래요. 그럼 건물이 궁금하면 나머지 금액이 건물이 되겠죠. 근데 계산을 하자면 6억에서 곱하기 이번에는 6 나누기 8 하면 4억 5천만 원. 이렇게 해서 안분 계산해 주면 돼요. 토지 1억 5천, 건물 4억 5천. 안분 계산합니다. 자, 이 계산식 굳이 외우려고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하는 거 그다지 와닿지 않아. 그러면 우리 여기 가보죠. 아, 여기 가봐요. 여기 맥땡땡 거기에요. 햄버거가 5,000원이고요. 콜라가 2,000원이에요. 근데 누가 이렇게 먹나요? 세트로 먹겠죠. 자, 세트 가격이 4,500원이라고 가정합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세트를 이렇게 먹으면서 어? 콜라는 2,000원이었는데? 햄버거는 5,000원이었는데? 과연 4,500원 중에서는 햄버거의 비율이 얼마였을까? 궁금했어요? 굳이 궁금하진 않았죠. 그냥 싸게 먹는구나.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궁금하면 영수증 뒤집어서 계산해보자고요. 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전체를 깔아야 되죠. 7,000원. 그 중에서 햄버거의 비율이 궁금하면 5,000원을 올리면 돼요. 그러면 굳이 막 계산을 하면 이 정도 금액이 햄버거였구나. 이렇게 계산하는 게 공정가액으로 안분 계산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하시고요. 10분 쉬었다가 보도록 할게요.